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삼성물산 미쳤습니다. 일단 미쳤다라는 말 한마디에 일단 시작을 할게요. 자, 지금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0%가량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삼성물산뿐만 아니라 뭐 현대건설도 그렇고 DLENC도 그렇고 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서 이제 오늘 상승이 나오는데 이제 문의 문자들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건설주들 위주로 해가지고 좀 문의 문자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럼 뭐 건설주들의 뭐 호재가 있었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사실 말씀드리면요, 건설주 전체에 호재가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원전 건설 관련된 모멘텀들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수급들이 많이 쏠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럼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오늘 차트 흐름을 한번 봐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외인들과 기관에서 대량의 수급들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굉장히 큰 수급이 들어왔는데, 자, 특히나 이제 기관에서도 연기금에서 이제 대량의 이제 매물들이 들어오면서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다시 올랐습니다. 자, 어제 빠졌던 거 그 이상으로 다시 치고 올렸는데, 자, 지금 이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요, 제가 최근에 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주식 정보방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몇 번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 중 하나예요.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원전 관련된 내용들도 좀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정비사업 관련돼 가지고도 굉장히 좀 추천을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계획 뭐 사실 팩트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정비사업 부분 있죠. 이 정비사업 부분에서는 이미 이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역대 벌써부터 올해 목표 매출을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자, 수주를 엄청 많이 따면서 지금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상반기에 이미 수주를 이미 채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원전 관련된 모멘텀들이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되면서 지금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제 미국향 원전 관련된 내용들을 좀 부각이 됐죠. 자, 미국 정부에서 지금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약 8천억 규모의 지금 원전 건설 관련돼서 협의를 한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제 원전 건설 관련된 종목들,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좀 굉장히 좀 주목을 받으면서 상승세가 장 초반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 한국 와 있죠. 지금 APEC 때문에 오늘 오전에 한 12시쯤인가요? 11시인가 12시쯤 해가지고 청주에 이제 경주에 도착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자, 지금 이 APEC에서 지금 다 이 APEC이 열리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마누가 프로젝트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아니 그럼 마스가 프로젝트는 알겠는데 마누가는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 좀 있더라고요. 자, 이 마누가 같은 경우는요, 이거예요. 지금 미국의 원전을 위대하게 라는 프로젝트인데, 자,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요, 욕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조선업을 다시 키우는 방법도 있고요. 지금 그리고 지금 원전 관련돼 가지고도 굉장히 좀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좀 차지를 하고 싶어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니 그럼 미국 웨스팅하우스 원전에서 좀 알아주는 top tier급 아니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자, 사실 말씀드리면요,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name만 있을 뿐 이제 속빈 강정이나 마찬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프랑스의 EDF랑은 좀 많이 다른 결이에요, 사실상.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요, 이제 원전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또다시 이제 한국에게 도움을 help를 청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좀 잘 체크하시는 게, 자, 마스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니 그러면은 웨스팅하우스가 원전 기술이 없으면서 어떻게 왜 한국한테 이렇게 밀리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자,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이제 문자로 답변을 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생략을 하고요. 자, 일단은 지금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사실상 기술력이 없는 거나, 그러니까 있긴 하지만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그러니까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오늘 이제 APEC 서밋 개최 연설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원전과 조선 관련돼서 한국과 같이 논의를 좀 협력 관계를 굉장히 좀 깊게 갔으면 좋겠다라는 이렇게 발언을 했던 만큼 지금 이번에도 이제 원전 관련돼 가지고 좀 모멘텀들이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되고 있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지금 미국의 엑스에너지와 그리고 또 이제 굉장히 좀 많은 이제 원전 기업들과 좀 협력 관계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페르미랑도 특히나 페르미아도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요, 삼성그룹 자체가 지금 오픈 AI와 해가지고 협력 관계가 MOU와 LOI를 체결을 했습니다. 삼성전자죠, 엄밀히 말하면. 자, 근데 여기에 따른 이제 AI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제 모멘텀도 같이 더해지면서 상승세가 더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삼성물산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성물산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복지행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삼물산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삼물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